자동차 보험이 있는데 왜 운전자 보험을 가입을 해야 할까요? 제가 얼마 전 읽었던 기사가 있는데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름 검은 옷을 입은 B씨가 새벽에 왕복 사 차선을 무단횡단하던 중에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운전자 A씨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판 결과 벌금 천만 원이 부과되었다고 하네요. 만약에 여러분이 운전자 A씨였다면 왕복 사 차선에서 새벽에 검은 옷 입은 보행자를 피하실 수 있으셨을까요? 혹시라도 이런 상황이 생겨서 무단횡단하는 보행자를 중상해 혹은 사망케 이르게 했다면 중대법규 위반 여부와는 상관없이 공소 제기가 될 수 있어요. 그럼 이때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첫 번째, 이런 상황에서는 돈 나갈 일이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운전자 A씨, 돈 나가는 일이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 우선 재판으로 넘어갔으니까 당연히 변호사 선임 하셔야겠죠. 그럼 변호사 선임 비용이 필요할 거고, 두 번째, 재판 결과 벌금 천만 원이 나왔죠. 벌금 비용. 세 번째, 마지막이 포인트인데 기사에도 나왔던 내용인데요. 유족과 합의한 점. 합의를 말로만 할 수는 없을 테니 뭐가 나갈까요? 네, 합의금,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자칫 실수로 나갈 돈이 많아지게 되는데, 그런데 여기서 두 번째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동차 보험은 의무보험이기 때문에 당연히 가입을 해두셨잖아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는 전혀 보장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바로 이게 운전자 보험이 필요한 이유예요. 변호사 선임 비용, 뭐 벌금, 합의금 모두 운전자 보험을 통해 보장을 받을 수 있거든요. 아무래도 운전자 보험은 의무적으로 가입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일이 행여라도 생기게 된다면 나중에 후회하시는 분들 분명 계시겠죠? 네, 오늘은 이렇게 나중에 후회하실 일 없으시도록 운전자 보험을 가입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팩트체크를 해드려볼까 하는데요. 운전자 보험을 이미 가입하신 분들도 주기적으로 점검을 해야 하고 재가입을 하는 게 유리할 수 있는 이유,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운전자 보험을 판매하는 열한 개 보험사 중 어디로 가입을 하는 게 좋은지 전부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운전자 보험을 가입해야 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교통사고 처리특례법 때문인데요. 교통사고 처리특례법이라는 게 뭐냐면 원래 남을 다치게 한 자는 공소제기가 될 수 있고 재판을 통해 벌금형이나 다른 처벌을 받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자동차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다면 운전 중 남을 다치게 하는 상황, 그러니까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공소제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외가 있는데요. 첫 번째, 중대법규 위반으로 피해자에게 부상을 입혔다든지, 두 번째, 중과실 유무와 상관없이 피해자가 사망을 했다든지, 세 번째, 중과실 유무가 아니고 피해자가 사망하지 않았더라도 중상의 피해를 입었을 경우, 이 세 가지 중 어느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이때는 공소제기를 할 수 있게 돼요. 쉽게 말해 형사처벌, 즉 형사재판을 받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이 만약 이 세 가지에 해당이 돼서 형사재판을 받게 된다면 그로 인해 돈 나갈 일이 많아질 수도 있다고 앞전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크게 세 가지였죠. 첫 번째는 합의금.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만 만에 하나 내가 운전 중에 사고를 내서 이십 대 청년이 사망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유가족분들과 합의를 해야 하니 지출이 생기게 될 텐데, 사람의 목숨을 돈으로 따져야 한다는 건 매우 유감스러운 일이나, 그러나 자칫 실수로 누구든 가해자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대비를 해두셔야겠죠. 이런 경우 합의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공소제기가 됐을 때 재판부에서 중요시 보는 부분, 피해자나 유가족에게 얼마나 손실복구 노력을 하였는가, 다시 말해 합의를 얼마나 잘했냐, 이런 부분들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합의를 잘 하려면 합의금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럼 합의금은 얼마나 드려야 할까요? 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일억? 제가 생각했을 때는 최소 이억은 필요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변호사 선임 비용인데요. 애매하고 억울한 사고로 나에게 불리한 상황을 만들지 않으려면 당연히 변호사 선임이 필요할 거고요. 그럼 당연히 선임 비용이 필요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재판 결과 벌금이 부과됐다? 그럼 벌금도 내셔야겠죠. 의무로 가입하는 자동차 보험은 이런 상황들을 보상해주지 않는데, 그럼 운전자 보험은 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냐? 첫 번째, 피해자와의 합의 비용을 지원해주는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특약. 두 번째, 변호사 선임 비용을 지원해주고 일부 선지급까지 해주는 변호사 선임 비용 특약. 세 번째, 상대방을 다치게 하거나 물건 등을 파손시켜서 벌금을 내야 할 경우를 대비한 벌금 비용 특약. 이렇게 운전자 보험에는 총 세 가지의 핵심 있는 필수 특약을 구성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필수 특약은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추가적으로 가입하시는 자동차 부상치료비 특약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이건 내가 다쳤을 때를 대비한 특약이고요. 현재 십사 급, 그러니까 가장 경미한 수준으로 다치는 경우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이때는 최대 삼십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어요. 난 이미 운전자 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당연히 계시겠죠. 하지만 이미 가입을 하신 분들도 가입된 운전자 보험을 꼭 점검하실 필요가 있어요. 왜냐? 혹시 하준이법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민식이법은 알아도 하준이법은 처음 듣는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이천십칠 년쯤 경기도 과천시에서 일어났던 일인데 경사로에 주정차된 차량이 미끄러지는 바람에 이 차량에 부딪힌 최하준 군이 안타깝게 숨지는 사고가 발생을 하였어요. 따라서 하준군 이름을 딴 하준이법이 만들어졌는데요. 시행된 지가 벌써 한 사 년은 지났어요. 왜 갑자기 하준이법을 얘기하냐면 운전자 보험을 판매하는 열한 개의 보험사들 중 이런 비탑승 중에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는 보험사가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까지만 해도 한 군데밖에 없었고 현재 기준으로는 다섯 군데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전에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신 분들 비탑승 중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 보장을 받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못 받겠죠. 그런데 운전자 보험을 이미 가입하신 분들이 점검을 해야 하는 이유는 이뿐만이 아니에요. 두 가지 상황을 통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첫 번째 상황인데요. 늦은 밤에 운전하던 A씨가 무단횡단하는 행인을 보지 못해서 부딪혔고 행인은 결국 안타깝게 사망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경찰분들은 일단 시간이 너무 늦었으니까 집에 가 계셔라. 그리고 내일 연락을 드릴 테니 조사받으러 나오셔라. 이렇게 말을 하는데 가해자분의 입장에서는 너무 불안한 마음에 미리 변호사를 선임하려는 상황이에요. 말 그대로 공소 제기가 되기 이전 초기 수사 단계인 경찰 조사 단계에서 변호사를 선임하려는 상황이죠. 그런데 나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그 이전 상품으로 운전자 보험을 가입해뒀다. 안타깝지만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블랙박스 변호사님 덕분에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후에 가입하신 분들만 보장을 받을 수 있게 됐어요. 두 번째 상황도 가정을 해볼게요. 운전을 하던 A씨가 신호위반을 하던 중 행인과 부딪혔고 행인은 전치 칠 주에 상해를 입은 거예요. 그런데 이 행인은 합의금으로 오천만 원을 제시를 했고 오천만 원 안 주면 합의할 생각 없다. 그냥 처벌을 원한다. 이런 입장을 취하고 있다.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나는 피해자분과 원만한 합의를 하고 싶은데 의견 조율이 잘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럴 때 합의를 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했다는 걸 재판부에 보여줘야 하는데요. 바로 법원에 공탁금을 걸 수가 있어요. 이때 이 공탁금 보상받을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전에 가입을 했다. 보상 못 받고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전에 가입을 했다. 이때는 오십 퍼센트 선지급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후에 가입하신 분들만 공탁금에 대해서도 백 퍼센트 선지급을 받으실 수 있어요. 네, 이처럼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후 특히 선지급 관련으로 크게 변동된 부분이 많아요. 말 그대로 내가 특별한 지출을 안 하더라도 보험사에서 돈부터 미리 준다는 건데 변호사 선임 비용도 기존에는 오십 퍼센트 선지급이었던 부분이 칠십 퍼센트로 변동이 됐고요. 교통사고 처리지원금이나 대인대물 벌금 관련은 무려 백 퍼센트 선지급을 받을 수 있게 변동이 됐습니다. 그럼 이렇게 좋아졌다면 그만큼 보험료도 더 비싸졌겠네. 분명 이런 생각 하실 텐데요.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운전자 보험 이미 가입하신 분들 보험료 얼마 내고 계시죠? 참고로 현재 비탑승 중 발생한 사고를 보장을 하면서 나머지 보장들도 너무 탄탄한 구성인데 보험료는 만 원 정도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이 내고 계신 보험료랑 큰 차이가 나나요? 오히려 더 비싸게 내고 있어서 놀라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그럼 지금 이 시점에서 운전자 보험을 가입을 하려면 어떤 보험사를 선택을 해야 하냐? 이 보험사가 좋아요? 저 보험사가 좋습니다. 그런 말에 휘둘리지 마시고 여러분이 직접 팩트를 가지고 판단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보험사를 비교하실 때는 대표적으로 확인해 봐야 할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핵심 특약 세 가지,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변호사 선임비용, 대인, 대물, 벌금의 경우 전 보험사가 모두 이억인데 한 군데 회사만 이억 오천만 원, 변호사 선임 비용은 오천만 원, 벌금은 대인 삼천만 원, 대물은 오백만 원, 전 보험사가 동일합니다. 교통사고 처리지원금에서 공탁금 선지급 부분도 비교를 해보셔야 하는데 일억 한도로 백 퍼센트 선지급도 있고 뭐 오십 퍼센트 선지급도 있고 다양하거든요. 그런데 현재 두 군데의 보험사가 일억 사천만 원 한도로 백 퍼센트 지급, 일억 이천오백만 원 한도로 백 퍼센트 지급을 해주고 있고요. 현재는 이 두 보험사가 다른 보험사들보다 한도가 가장 높습니다. 다음으로 경찰 조사 단계 중 변호사 선임이 가능한지도 보셔야 하는데요. 이 부분은 전 보험사가 모두 삼천만 원까지 보상이 가능하지만 여기서 특히 중요한 부분은요. 변호사 선임 비용 선지급 조건의 경우 현재는 한 군데만 백 퍼센트 선지급을 해주고 있거든요. 나머지 보험사들은 뭐 칠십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일부만 선지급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한 부분도 꼭 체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부분이죠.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하준이법, 즉 비탑승 중 사고 관련 보장을 확인해 봐야 하는데 운전자가 탑승하지 않은 상태에서 차량이 굴러가 사람을 뭐 사망하게 하거나 크게 다치게 했을 경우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다섯 개의 회사만 보장을 해주고 있고요. 그럼 도대체 어디를 추천한다는 거야? 지금까지 영상을 계속 보셨다면 이런 생각 분명 하시겠죠? 백 점짜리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기 위해 체크리스트에 전부 부합을 하면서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공탁금 선지급 한도도 가장 높고 변호사 선임 비용 선지급 조건이 가장 좋은 보험사, 바로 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보험료는 어떻게 되는 거냐? 앞전에 스포를 하긴 했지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만 원 정도면 준비하실 수 있고요. 필수 특약 삼 종을 다 구성을 하고 운전자가 경미하게 다쳤을 때, 즉 부상 등급 십사 급에 해당이 되면 삼십만 원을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자동차 부상 치료비도 넣어서 만 원 정도면 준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규 가입이나 재가입을 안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네, 지금까지 운전자 보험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팩트체크를 해드렸는데요.
보험이라는 건 암보험을 가입할까 말까, 뭐 태아보험을 가입할까 말까, 이렇게 내 상황에 맞게 우선순위도 정하고 나한테 꼭 필요한 보험을 결정을 해서 가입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운전을 하신다면요, 운전자 보험을 가입할까 말까, 이런 고민은 네, 의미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저처럼 운전을 하신다면 운전자 보험은 선택이 아닌 필수예요. 운전자 보험을 새로 가입하시는 분들, 이미 가입하신 분들 모두 오늘 제 영상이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 운전자 보험 추천 설계안을 받아보고 싶으시거나 기타 상담이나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전화번호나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을 갖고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전운전 하세요. 우리의 진심은 이렇습니다. 보험 가입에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는 유지입니다. 보험 점검을 하실 때는 소비자의 경제력과 건강 상태 등을 고려해서 객관적인 시선으로 판단해 줄 수 있는 설계사분을 만나셔야 합니다. 보험 팩트체크는 항상 객관적인 팩트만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